버렸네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차가 봉 떠 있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차가 주행할 때 여기 보면요, 여기서 쇼크가 내려가죠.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붕 뜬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렇게 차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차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온 차. 자, 독도 투 알씨라이프에서요. 독도 투 검색하시면은 나오는 차, 바로 샤시는 독도 투 샤시에다가 어, 여러 가지 튜닝을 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바디핀 여기 따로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내용을 이렇게 딱, 예, 작업했습니다. 자, 안에가 뭐 복잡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알씨 제품에 꼭 필요한 뭐 텀블 로드라든가 세팅하는 게, 어, 내용들, 그 다음에 구동계통 다 풀 메탈로 되어 있고요. 안에 센터 샤프트도, 어, 샤프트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쇼크도 일반 쇼크보다 좀 크죠. 빅보우 쇼크입니다. 빅보우 쇼크. 자, 이쪽도 볼까요? 자, 이쪽 보시면 배터리가 오늘 수소 배터리인데 리튬 폴리머 배터리 삼천삼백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렸고요. 스위치는 요거 고무, 고무 된 게 스위치가 됐습니다. 삐삐도 있으니까요. 배터리가 울리면 삐삐삐삐 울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삼 점 삼 삼 점 이로 해놓을게요. 예, 삼 점 이 배터리가 없으면 삐삐삐 거릴 겁니다. 그럼 충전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타이어, 타이어 예쁘죠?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님 잘 주행해서 이제 멋진 주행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짠. 이렇게 바디핀만 딱 꽂으면 되겠습니다. 자, 멋진 주행 알씨라이프와 함께 하고요. 그 다음에 조종기. 자, 조종기는 지티 쓰리비로 세팅했기 때문에 정말로, 자, 지쓰리비도 아주 좋은 가격 성능 아주 좋은 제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독도 투, 알씨라이프 독도 투로 검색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지티쓰리비와 함께 멋진 차량이었어요. 이십사만 오천 원에다가 우리님께서 이제, 음, 엘이디는 서비스 레디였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랑, 어, 그 다음에, 음, 음, 타이어만 사셨어요. 타이어만. 아, 그 다음에 바디만. 이십사만 오천 원에 바디 값이 만 사천팔백 원, 타이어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할 겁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 나오시니까요. 한번 봐주세요. 자, 독도투. 자, 삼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 자, 이십만 원대 이런 차가 없죠. 자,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짜잔.